서부선 경전철 사업이 민자 적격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서부선은 은평 새절에서 신촌, 노량진을 거쳐 서울대 입구까지 가는 경전철로 오는 2028년 개통 예정입니다. 최근 3년 동안 전국에서 다슬기를 잡다가 숨진 사람은 50여 명. 이런 수난 사고는 여름철에 집중되고 해마다 끊이질 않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미니 인터뷰 시간에는 8대 은평구의회 전반기 의장을 맡았던 이연옥 의원을 만나 그간의 소회와 의정활동의 주요 성과를 들어봤습니다. 더운 여름철 식중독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고기 등은 제대로 익혀 드시고 조리 환경에도 신경 써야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지난 5월 서부선 경전철 민자 적격성 조사 결과 발표가 임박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난달 22일 서울시의 공식 발표가 있었죠. 20여 년 만에 지역 주민들의 숙원이 풀린 셈입니다. 손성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6호선 새절역입니다. 이곳에서 서울대 입구까지 가려면 40분이 걸리는데요. 2028년부터는 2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서부선 경전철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서부선은 은평 새절역에서 출발해 서울대 입구까지 갑니다. 16.15km 구간에 16개 정거장이 생깁니다. 신촌과 노량진, 장승배기 등을 지나고 1호선과 2호선 등 기존 5개 지하철 노선과도 연결됩니다. 서부 경전철 사업계획이 처음으로 나온 건 지난 2000년 서울 서부권과 서남권의 교통격차 문제를 해소하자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진척이 없었습니다.
사업성이 잘 안 나와서 저희가 그 부분을 좀 많이 보완하고 사업성 있는 걸 소명하는 그런 시간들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서부선 건설을 지속해서 요구해왔습니다. 작년에 진행된 서부선 조기 착공 촉구 서명운동엔 주민 30만여 명이 서명했습니다.
불만도 좀 있었죠. 된다고 해도 안 되니까.
민자 적격성 조사 통과로 본궤도에 오른 서부선 경전철. 지역 주민들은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기대도 되고 여기가 더 번화될 것 같아서.
편리하잖아요, 일단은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모로 다양하게 길이 경전철이 들어오면 그 길을 따라서 뭐 신림선도 연결되고 막 그러잖아요.
서부선 경전철에 예상되는 사업비는 1조 6천억여 원입니다. 민간 사업자 선정 등 공사 준비까지는 3년, 개통은 2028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부선 경전철 외에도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 제2통일로 등 풀어야 할 숙제가 많은 가운데 제일 먼저 확정된 서부선 경전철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손성혜입니다.
은평구 불광 1동에 사는 50대 남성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추가 확진자 발생으로 지난달 30일 기준 은평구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53명입니다. 은평구는 현재 확진자 집은 방역을 완료한 상태이며 이동 동선에 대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1일 기준 양천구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70명, 서울은 1,321명입니다. 다슬기를 잡으려다 물에 빠져 숨지는 사고가 해마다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특히 이 같은 사고는 6월과 7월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요. 한순간에 목숨까지 잃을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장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매년 여름철 수난사고가 끊이지 않는 강원도 홍천강 일대. 지난 14일과 23일 홍천강 상류에서 다슬기를 잡던 60대 2명이 잇따라 목숨을 잃었습니다.
낮에는 못 잡아요, 없어서. 밤에 이제 많이 잡다가 익사야지. 밤 되면 이제 가위로 나오지. 그래서 장사꾼들이나 이제 여자들이 이제 밤에 가위를 이렇게 잡다 보면 자꾸 깊은 데로 들어가지. 깜깜할 때는 잘 감을 못 잡아요. 그래서.
이달에만 강원 지역에서 모두 3명이 다슬기를 잡다 목숨을 잃는 등 한 달 동안 전국에서 10명 정도가 숨졌습니다. 발생 지역도 강원도 홍천과 영월, 충북 영동과 경북 청송 등 내륙 강가나 하천이 대부분입니다. 다슬기잡이가 무서운 건 별로 위험하지 않을 것이라는 안전 불감증 때문입니다. 제가 유원지에서 그나마 유속이 느리고 수심이 얕아 물놀이 가능 지역으로 지정된 곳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허벅지 정도까지 물이 차 있는데 여기서 조금만 들어가면 물이 금방 깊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10걸음 정도 들어왔는데 이렇게 물이 허리춤까지 올라왔습니다. 물속만 들여다보고 이동하다 보면 순식간에 깊고 물살이 센 곳으로 휩쓸리는 겁니다.
글쎄, 뭐 요런 데 다니니까 하게 안 되네, 이렇게. 원래 하는 게 정상인데 안 되네.
다슬기잡이가 주로 이뤄지는 하천에는 바위가 많을 뿐 아니라 곳곳에 이끼와 수초까지 자라 발을 헛딛거나 미끄러지기 쉽습니다.
물에 들어갈 때는 구명조끼를 꼭 착용하시고 2명 이상 함께 활동하며 야간이나 음주 후에는 절대로 물에 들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소방청이 집계한 자료를 보면 최근 3년 동안 전국에서 다슬기를 잡다 숨진 사람은 모두 52명. 그중 65%인 34명이 6월과 7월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
여름철이면 가족 단위 갯벌 체험객들이 늘어나는데요. 밀물에 고립되는 사고가 종종 발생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7일 새벽 0시 반쯤 부안 변산 해수욕장 인근에서 골뱅이를 잡던 50살 A씨가 밀물에 빠져 나오지 못하고 고립됐습니다. A씨는 다행히 주변 사람의 신고로 경찰에 구조됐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7일 밤 11시쯤에는 충남 태안군 기지포 해수욕장에서도 어패를 잡던 4명이 짙은 안개로 방향을 잃었다가 해경에 구조됐습니다. 여름철이 되면 이처럼 밀물이 들어오는 시간을 확인하지 않고 갯벌에 들어가거나 기상 상황이 좋지 않은데도 갯벌에서 어패류를 잡다가 고립되는 사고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여름이면 서해안에는 갯벌 체험을 하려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또 갯벌에서 어패류를 잡으려는 사람도 늘어나면서 밀물 시간을 알지 못해 고립되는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가족끼리 또 그리고 학생들이 이제 단체 여러 친구들이랑 같이 재미로도 오는 사람이 있고 또 바지락 캘라고 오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게 많이들 다녔거든요. 물이 많이 들어오거나 어쩌면 앰프로 빨리 나오라고 가족들하고 전부 다 나오라고 그렇게 하고 달려고 떠들고 보면은 전부 다 나와 있어.
최근 3년간 전국 갯벌에서 발생한 안전사고는 136건으로 12명이 사망했습니다. 대부분 갯벌에서 어패류를 잡다가 밀물에 고립되면서 발생하는 사고로 파악되면서 해경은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서해안은 조석 간만의 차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바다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물때하고 해양 날씨를 확인해야 하고 물이 들어오는 시간은 보통 성인 남성의 걸음보다도 두세 배 정도 빠르다고 합니다. 미리 미리 무트로 나와서 안전하게 해루질을 잘 마치고 귀가할 수 있도록 그런 거에 대해서 귀를 많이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해경은 갯벌에 들어갈 때는 휴대전화를 보관할 수 있는 방수팩과 호루라기를 착용해 위험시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반드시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가급적 밤에는 갯벌에 들어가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다음은 미니 인터뷰 시간입니다. 이연옥 은평구의회 의장을 만나 전반기를 마무리하는 소회와 전반기 의정 활동의 주요 성과를 들어봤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의장으로서 은평구 발전을 위해 열정을 쏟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은평구민과 동료 의원 분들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의장이라는 직함을 내려놓고 평의원으로 돌아가 정치를 시작했던 초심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새로운 마음과 실천하는 행동으로 지역의 현안 문제와 당면 과제를 면밀히 분석하여서 주민의 복리 증진과 은평구 발전에 앞장서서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구의회의 기본 소임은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균형을 이루는 것이고, 또한 제일 중요한 것이 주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것입니다. 의회와 집행부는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상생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피해는 구민이 보게 됩니다. 어느 한쪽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결코 아니고 양쪽이 다 같이 잘해야 우리 은평구가 발전하고 은평구민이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반기 집행부와 관계는 원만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앞으로도 집행부와 의회 간에 서로 원칙과 규정을 지키면서 소통하고 배려한다면 잘 풀어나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의장단 마지막 회의에 갔었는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왔었어요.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느 의회든 의장단 구성을 하는 데는 원만히 이루어지기보다 마찰이 생긴 부분들이 많다고 봅니다. 한편으로 또 조직 내에서 갈등은 그 조직이 건강하다는 반증이기도 하고요. 또 어느 정도의 갈등이 있는 건 당연하겠지만 서로 후보자들 간에 소통하고 협의를 통해서 잘 진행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주로 하는 게 주민들의 불편함을 해소해 주는 게 제일 목적이잖아요. 예, 그래서 지역에 이제 저도 현장에 답이 있다는 그런 마음으로 현장을 나가서 주로 다니면서 주민들이 불편한 곳이 어디가 있느냐 그걸 한번 찾아보고요. 또 그런 부분을 잘 해소를 하고 또 이제 집행부와 또 의회 간의 소통이 잘 될 수 있도록 또 전 의장으로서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주민들한테 생방송 그런 방송 시스템이 없어서 주민들도 많이 요구하고 했었는데 저희가 이번에 이제 예산을 편성을 해서 본회의장에서 회의 내용을 주민들한테 직접 보실 수 있도록 이런 시스템을 또 구축을 했고요. 어려운 주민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올해 국외 여비를 모두 반납하여 코로나19로 인한 긴급사업 지원 및 취약계층 지원 등 또 필요한 곳에 예산이 집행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또 우리 의원 및 직원들이 긴급 재난 지원금을 모아서 기부하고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코로나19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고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경기도 안산의 한 유치원에서 원생들이 집단 식중독에 걸렸습니다. 익히지 않은 육류, 청결하지 못한 조리 환경 등 발병 원인에 대한 다양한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더운 여름 음식물 섭취에 유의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 관련 내용 이승남 가정의학과 전문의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이 여름철에 식중독 발생이 유난히 잦은 이유는 뭔가요?
첫 번째는 이제 날씨가 너무 덥고 고온 다습하다 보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세균이 굉장히 잘 자라는 그런 환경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가 뭐 마요네즈라든지 그다음에 단 거라든지 그런 걸 갖다가 밖에 내놓는 경우에는 그 세균이 굉장히 잘 자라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많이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또 우리가 여름에다 보니까 너무 찬 거 많이 먹잖아요. 찬물 같은 거 많이 먹게 되면은 거기에 균이 들어갔는데 모르고 먹는 경우가 많고, 또 세 번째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요 조리가 덜 된 음식을 먹는 경우, 저 고기를 좀 덜 익혔거나 특히 이제 과연 우리가 그 전 저기 그 해조류 같은 경우나 그 우리 패류 같은 경우에는 덜 익힐 경우에는 비브리오 콜레라 같은 것이 생길 수가 안 좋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원인에서 굉장히 잘 생깁니다.
이 식중독에 걸리면 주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 건가요?
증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통이 있고 설사가 있고 토하는 경우가 있고 열이 나는 경우가 있고, 특히 비브리오 콜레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몸에서 반점이 생기거나 그다음에 그 피부가 괴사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고, 또 심한 경우에는 뭐 신장이라든지 그런 것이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식중독이라고 안심하면 안 되고 아주 심한 거는 생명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네, 최근에 안산의 한 유치원에서 원생들이 집단 식중독에 걸렸잖아요. 병명이 용혈 요독 증후군이라고 하던데 어린아이들이 걸려서 더 걱정이 큰데요. 발생 원인과 증상을 좀 짚어주시죠.
이제 발생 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조리를 할 때 우리가 음식을 갖다가 잘 꼭 안 익히게 되면은 특히 이제 고기 종류라든지 뭐 이런 거 할 때 특히 그래서 이게 병을 갖다 우리가 햄버거병이라고 그러는 거가 햄버거를 갖다 들이켜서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바로 이 경우에 걸릴 경우에는 우리가 그 증상이 배가 아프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오열도 나고 열도 나고 오심도 나고 또 심한 경우에는 경련성 복통도 나는데 문제는 이게 그 대변에 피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무서운 게 용혈성 빈혈이라든지 혈소판 감소증이라든지 급성 신부전을 갖다가 할 경우에는 용혈성 요독 증후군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생명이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식중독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예방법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제 손을 잘 닦고요. 두 번째는 물도 끓인 물을 먹고 냉장고에 넣어놨던 게 좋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요리를 할 때 고기 같은 걸 갖다가 꼭 푹 익히는 버릇을 들이고요. 특히 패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들이키면 입이 안 벌려지거든요. 조개 같은 경우가. 그래서 패류 같은 것도 꼭 익혀서 먹고 날로 먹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리하신 분들이 그 요리를 재료를 다듬을 때 꼭 손을 잘 씻고 하는 게 중요하거나 비닐 장갑을 끼고 해서 그 비닐 장갑을 버리는 일회용을 쓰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이 식중독 외에도 여름철 건강관리를 위해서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좀 알려주시죠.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먹다 남은 음식을 갖다가 냉동에 넣어서 그 다음날 먹지 말고요. 처음부터 덜어서 먹고서 입에 안 대게, 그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하고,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도 기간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틀 이상 그래 두지 말고, 특히 수박 같은 것은 잘라 놓은 다음에 거기다 랩을 싸서 놓으면요, 거기 균이 더 많이 자라요. 그리고 수박 같은 것은 조금 조금 우리가 조각 수박을 사서 한꺼번에 다 먹어 치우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여름철에는 가장 주의할 게 바로 일사병, 열사병이기 때문에 뜨거운 한낮에 나가서 일하는 거나 노는 걸 갖다가 삼가하시고, 꼭 일해야 될 경우에는 챙이 큰 모자나 우산을 쓰고 수분을 충분히 보충하면서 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더워서 지치기 쉬운 여름철입니다. 음식 섭취부터 수분 보충 그리고 위생까지 유의사항 잘 지켜서 건강관리에 유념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8대 양천구의회 전반기 마지막 본회의에선 17건의 안건이 처리됐습니다.
양천구의회는 안건 처리를 위해 지난달 30일 제278회 1차 정례회 3차 본회의를 열었는데요. 본회의에서는 양천구 공정무역 지원과 육성에 관한 조례안, 양천구 계약서 등의 갑을 명칭 사용 조례안 등 상임위를 통과한 15건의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또 양천구가 제출한 2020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기금 운영계획 변경안도 확정됐습니다. 안건 처리에 이어 구의원 5분 발언도 있었는데요. 5분 발언은 최근 양천구 공무원 노조가 진행한 설문조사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는 내용입니다. 정순희 의원의 발언 직접 들어보시죠.
구의회 의정활동에 대한 문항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의회 의정활동에 대한 심사와 평가를 피감기관인 대상자가 하는 것이 사리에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설문조사 보이죠? 혹시 공무원의 편의를 위해서 집행부를 견제 감시하는 의원에 대한 압력 행사가 아닌가요?
정 의원은 또 구의원 의정활동 모니터링 요원을 의원 추천이 아닌 양천 주민 대상 공개 모집으로 변경하고 구의회 모든 회의를 주민들에게 공개하자는 의견도 냈습니다. 서울시가 외국인에게도 코로나19에 따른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하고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서울시는 지난달 30일 서울시 의회를 통과한 제3회 추경안에 외국인을 위한 재난긴급생활비 항목을 포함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 외국인은 외국인 등록을 하고 국내에서 소득 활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